귀여운 피카츄가 그려져 있는 포켓몬 매직빈즈 데리고 왔어요. 포켓몬 빈즈가 두 개씩 랜덤으로 들어가 있고 총 22종이나 되는 포켓몬 속에 환상의 포켓몬이 두 마리가 숨어 있대요. 나의 픽은 피카츄 푸린이 님피아 피츄 EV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절취선이 맘 아프게 피카츄 입이네요. 조심스레 입구를 개봉해볼게요. 콩 모양을 한 치코리타가 나왔고요. 다음 네원픽이 나와야 할 텐데요. 보라색 빈즈 네원픽 피카츄가 나왔네요. 오늘은 행운의 손인가봐요. 노란색 젤리빈도 들어가 있어요. 빈즈로 게임하는 방법도 나와 있어요. 다음 포켓몬 빈즈도 개봉해볼게요. 귀여운 꼬부기 나왔고요. 귀엽지 못한 고라파덕이 나왔어요. 이제 귀여운 빈즈로 놀아볼게요. 손바닥 위에서 대굴대굴 바닥 위에 세우고 중심 잡으려 해도 잘 안되네요.